대부분이 매일 콘텐츠를 꾸준히 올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새로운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요. 레퍼런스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런 질문들을 진짜 많이 주시거든요. 대체로 인스타그램을 시작하시고 나셔서 아무리 좋은 내용을 가지고 있다 하시더라도 그걸 컨텐츠로 기획을 해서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가공을 해서 꾸준하게 이렇게 업로드하는 것까지가 사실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요. 관문으로 첫 번째 아이디어를 좀 모아보고요. 두 번째 방법은 레퍼런스를 찾는 것입니다. 인스타그램에서 검색을 활용해서나 추천을 활용해서나 아이디어 탭이나 이런 곳에서 추천해주는 그런 릴스들을 활용해서 트렌딩, 릴스, 포맷을 파악한 다음에 그걸 응용해서 재가공해서 컨텐츠를 만들기도 하고요. 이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이 짧은 영상에 담기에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가장 초보자들이 접근하시기 쉬운 방법인 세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바로 챗 GPT를 활용하는 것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GPT에서 매일 아침 9시 30분에 저의 컨텐츠 아이디어를 알려줘 라고 GPT한테 미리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자동화 예약을 해놓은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예약을 해놓으면 GPT가 이렇게 인스타그램 컨텐츠 아이디어를 쫙 보내줍니다. 그러면 이 컨텐츠 아이디어들을 이렇게 한번 쭉 보시고 오늘은 이 아이디어를 하면 좋겠는데 라는 아이디어를 제가 선택해서 그걸로 carousel의 형태나 릴스의 형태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.